네, 이십육 일에 윤석열 내란 수괴 어, 재판과 관련해서 어, 보석 청구한 게 신문이 열린다고 합니다. 이걸 듣고 국민들은 아연실색합니다. 무슨 낯짝으로 보석 신청을 합니까? 어, 내란 수괴 혐의에 대해서 어, 이 뭐 나중에 형량의 뭐 어떤 이런 부분에 대한 논의는 있을지 몰라도 어, 내란 수괴의 성립 여부에 대해서 어, 어떠한 이론의 여지도 없지 않습니까? 어, 뭐 쿠데타를 안 한 것도 아니고 어, 또 헌법이나 법률을 위반하지 않은 것도 아니고 너무나 명백한 죄입니다. 그런데 무슨 낯짝으로 보석 청구를 하는지 어, 기가 차고 또 이걸 가지고 그런데 국민들은 설마 하면서도 걱정이 많습니다. 과거에 심우정 검찰의 항고 포기 그리고 지귀연의 지귀연 판사의 구속 취소를 떠올리면서 어, 무슨 악몽이 다시 되살아나지 않을까 하는 걱정을 합니다. 이것이 바로 검찰과 오늘날 검찰과 사법부 불신의 큰 토대가 되었다라고 무시, 어, 무시하지 않을 수 없을 겁니다. 그 지귀연 판사 등 사법부는 국민들이 지켜보고 있다라는 것을 명심하시고 이 문제는 단순히 정치적 어떤 진영이나 어, 자신의 성향의 문제가 아니라 헌법에 대한 헌법 질서를 지키는 문제고 대한민국 국민들에 대한 최소한의 어, 도리의 문제다. 이렇게 어, 좀 무겁게 인식하시기 바랍니다. 이재명 정부가 대통령실 특활비 내역을 국민께 어, 대한민국 역대 정부 최초로 공개를 했는데요. 이것은 국민의 알 권리를 충족하고 법원의 판결을 존중하겠다는 대통령의 의지를 실천으로 보여준 것입니다. 그동안 대통령실은 물론이고 검찰, 국정원 등 정부기관과 권력기관이 기밀 유지를 핑계 삼아서 특활비를 쌈짓돈처럼 사용하면서도 내역을 공개하지 않아서 깜깜이 예산이 문제가 되고 국민들 위해 사실상 군림하는 결과가 어, 초래되었습니다. 이번 선례에 따라서 이제 앞으로는 모든 정부 부처와 권력기관들이 국민의 알 권리를 비롯한 기본권을 철저히 존중하고 예산 집행의 투명성을 높이면서 어, 제대로 어, 어, 청렴 결백하게 이렇게 어, 국정을 운영해 나갈 것으로 기대합니다. 그동안 환자 가족이 백 퍼센트 부담해온 중증 환자 간병비 내년 하반기부터 건강보험에서 지원하는 방안을 보건복지부가 추진 중에 있다고 합니다. 간병살인, 간병파산, 간병살인, 간병파산 등이 사회적 문제가 될 만큼 환자나 가족들에게 매우 절실했던 부분입니다. 복지정책이 무분별하게 확대하는 것이 바람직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 중증 환자 간병 급여화 자체는 우리 공동체를 위해서 국가가 최후의 보루로서 공적 영역에서 함께 책임지도록 유도하는 것이 맞다라고 생각하고 이번 정책을 정말 환영하는 많은 고통 겪고 있는 가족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본인 부담을 삼십 퍼센트까지 낮추려면 이천삼십 년까지 육조 오천억가량의 재정 투입이 불가피해서 재정 부담이 커질 것입니다. 따라서 건강보험 재정 구-, 재구조화와 혁신 플랜 없이는 자칫 미래 세대에게 부담을 떠넘기는 결과가 되어서 건강보험의 지속 가능성이 굉장히 심각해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젊은 세대에게 부담을 떠넘기지 않도록 지속 가능한 정책이 되려면 건강보험이 국내외 자본시장에 투자하는 그 수익률을 높여서 전략적 투자자로서의 역할을 제대로 제도화하고 불필요한 급여 수요 등을 과감하게 축소해서 예산을 혁신적으로 재편해야 합니다. 국민적 합의를 통해서 요율 조정을 공론화하거나 건보공단 관련 부처가 다각적 노력을 통해서 책임성 있는 대안을 꼭 마련해 주시기를 기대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재명 정부의 금융감독 체계 개편, 어, 또 이 법안들 처리가 나와 있습니다. 어, 금융감독 체계 개편은 금융경쟁력 강화를 위해서 한국 경제 선진화를 위해서 반드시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금융정책과 금융감독 기능을 분리하고 소비자 보호를 강화한다는 방향성에 어, 굉장히 타당하고 저도 깊이 공감합니다. 어, 그런데 시간이 별로 없긴 하지만 어, 이것만은 조금 어, 지적을 했으면 합니다. 어, 우려되는 지점이 있어서요. 신설 예정인 금감위 산하에 백삼십 명가량의 공무원으로 구성된 사무처 조직이 그대로 존치가 되어 된다고 하고요. 그다음에 공무원 조직인 금감위가 민간기구인 감독원과 어, 금감원과 금소원 상위에 위치해서 지휘감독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또 금감위 산하에 금융소비자보호위원회를 설치를 해서 금융소비자보호원을 지휘감독하게 하는 또 옥상옥 구조가 있고요. 금감위 사무처에 금융소비자보호국을 선-, 설치하면서 재정경제부의 금융소비자정책관을 또 별도로 설치하는 이렇게 중복적인 부분들이 있는데, 어, 뭐 사, 사소한 걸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만 이것을 보면 우리가 이러한 어떤 제조업 중심의 대한민국이 앞으로, 어, 서비스 산업이 선진화되는 데 있어서 금융 서비스 산업이 발달하는 굉장히 중요하고 금융감독의 독립성과 전문성을 강화하는 것이 본래의 취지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게 혹시 훼손될 우려가 있지 않은가 걱정이 되고, 특히 모피아의 자리만 늘어나고 관치금융이 혹시 강화되지 않을까 우려가 됩니다. 어, 얼마 시간이 남지 않았지만 한번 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